오월 팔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제일기획, BGF리테일, 이마트, 현대백화점, 롯데쇼핑 등입니다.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부국증권은 오늘 제일기획에 대해서 일 분기 실적은 매출총이익 삼천육백사십일억 원, 영업이익 오백삼십사억 원로 시장 기대치에 부합, 상반기 광고업황 부진에 따라 상저하고 실적 흐름 기대, 큰 이변이 없는 한 올해도 해외 플러스 디지털 플러스 비계열 물량이 실적 관전 포인트, 이천이십삼 년 예상 이피지 기준 목표 주가 피이알 십이 점 팔 배로 저평가 매력 부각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제일기획의 이 시간 주가는 만 팔천구백팔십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제일기획 주식을 이십사만 구천삼십팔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십육만 삼천팔백사십구 주 순매도했습니다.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BGF리테일에 대해서 이십삼 년 매출액 팔 점 삼오조 원, 영업이익 이천구백오십이억 원 예상, 일 인 가구 성장 등 사회 구조 변화에 따른 수혜 지속될 것, 이커머스의 빠른 성장에도 높은 접근성이 강점되며 채널 엠에스 확대 중, 꾸준한 구매 건수 성장률에 주목, 탄탄한 수요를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음. 십구 년 십이 엠에프 피이알 십구 점 삼 배, 목표 주가 이십오만 원으로 유통업종 top pick coverage 개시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BGF리테일의 이 시간 주가는 십팔만 칠천삼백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BGF리테일 주식을 팔만 삼백구십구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육만 구천삼백이십오 주 순매도했습니다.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이마트에 대해서 이십삼 년 매출액 삼십 점 사조, 영업이익 이천오백, 올해 오프라인 채널의 회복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커머스도 적자폭 축소 중. 에스씨케이컴퍼니의 원재료 매입 가격은 영업이익단 추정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임. 이커머스 사업부는 수익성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엠에스가 축소되지 않는 것이 중요. 이마트는 목표 주가 십이만 원으로 커버리지 개시. 이커머스 영업이익 개선세에 주목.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
이마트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구만 구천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이마트 주식을 이십사만 육천삼백이십삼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팔만 칠천사백 주 순매수했습니다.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현대백화점에 대해서 매출액 오 점 삼팔조 원, 영업이익 삼천삼백삼십억 원 예상. 실적은 하반기로 가면서 반등하는 모습 나타날 것으로 예상. 백화점은 성장률, 면세점은 영업이익, 지누스는 재고 이슈가 하반기에 개선될 것. 영업적자를 지속 중인 면세점은 국내 해외 여행객 증가로 이십사 년 이전 흑자 전환 예상. 이십삼 년 지배주주순이익에 피이알 팔 점 영 배를 적용, 목표주가 육 점 오만 원으로 커버리지 개시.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현대백화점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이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한 오만 이천사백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백화점 주식을 십삼만 이천오백육십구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십사만 천백칠십칠 주 순매도했습니다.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롯데쇼핑에 대해서 매출액 십오 점 칠조 원, 영업이익 사천오백사십팔억 원을 예상. 하반기 외국인 입국자가 증가하면서 백화점 사업부 성장률 반등에 기여할 것. 하이마트는 재고 이슈 지속되며 마진율 압박 계속될 것으로 예상. 이십삼 년 이커머스 사업부의 적자폭 축소가 진행되며 이익 개선을 도울 것. 올해도 순이익 흑전에 대한 관심 지속. 목표 주가 십이 점 칠만 원으로 커버리지 개시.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롯데쇼핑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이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한 팔만 천칠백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롯데쇼핑 주식을 구천칠백이십팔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칠천팔백오십칠 주 순매도했습니다.